반갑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반갑습니다. 어, 이번 주일 그 오전 예배 설교 영상이 또 <laughs> 소리가 안 들어가는 사고가 발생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간략한 설교 브리핑을 어, 제시하면서 이제 그 공백을 어, 보완하려고 합니다. 우리들은 갈라디아 삼 장 말씀을 탐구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성령 받음과 듣고 믿음이라는 두 가지의 명제, 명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는다 이렇게 했을 때 성령을 받음은 듣고 믿음으로 받았다. 그것이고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고 듣고 믿음으로 받았다. 그리고 두 번째 오 절도 성령을 주시고 주실 때 율법의 행위냐 듣고 믿음이냐 했을 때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다. 이 두 가지의 표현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처음 듣고 믿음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처음 단계고, 두 번째는 이제 믿, 그리스도를 믿고 살면서 어떻게 성령의 삶을 살 것이냐, 이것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써 어, 산다. 이렇게 어, 이해하시면 좋겠다 하는 것이 갈라디아서 일 장, 아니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이고, 우리는 지금 이번 주 설교는 갈라디아 삼 장 육 절부터 어, 구 절까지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꾸준히 반복하는데요. 그것은 어, 복을 받았으면 사람들이 좋아야 할 것 아닙니까? 근데 복을 받았는데 어, 의외로 크리스천들이 복을 받지 않은 것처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너가 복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이러한 의심이 생겨서 다시 동일한 내용을 반복, 우리 교우들과 함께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브라함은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가 이런 건데, 우리는 통상 아브라함이 믿음에 그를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어, 연결을 시키는데, 성경에서 창세기 십오 장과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는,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여호와를 믿음에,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을 믿음에 그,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이러한, 어, 좀 섬세하다고 말해야 될까요? 그냥 단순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을, 어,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믿음의 후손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는 모두 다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보면 사도 도마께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시면서 고백한 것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사도들의 고백이고 또 우리들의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이렇게, 어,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아브라함에게 우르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라 지시하신 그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제가 이제 함께 우리 교우들과 쉐어했던 내용이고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그리고 또 팔 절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음을 전도했다. 이게 상당히 재밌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도 아브라함에게, 어, 아브라함의 믿음을 받은 사람이고, 우리들이 전도할 때 우리들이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것에 대한 우리들이 어, 대리자 역할로, 복음의 권세, 복음 전도의 권세는 천국문을 여는 권세가 있는 것이죠. 그 시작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세우심으로, 복음을 전도하심으로 아브라함이 그 복음을 영접했고, 우르 땅을 떠나고 하란을 경유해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정착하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이 곧 믿음이고, 그 아브라함 믿음이 이제 이방인들이 받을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복을 받았느냐, 복을 받았으면 행복하고 좋을 것인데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것이 행복하냐, 이러한 아주 어, 거대 담론이지만 원초적인 질문이죠. 그래서 우리 교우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니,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으니 아브라함 후손처럼 어, 복이 있어야 되는데, 이 복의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들이 쉽게 좋아하는 거, 육체적 건강, 뭐 물질적 부여, 명예, 이러한 다양한 오복이 있죠. 거기에는 이제 잘 죽는 것도 복이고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것도 복입니다. 그래서 오복이 있는데, 참고로 이, 이는 오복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적 복은 이제 이 세상적 복이지 않습니까? 그 복을 우리는 배제하거나 부정하거나 이렇게 싫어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그러한 복은 아니다는 것이죠. 그건 누구나 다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일까요? 제가 이, 그 함께 훈련하는 것은 믿음의 확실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확실성은 하나님의 불변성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확실한 믿음을 갖는 훈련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다는 것은 확실한 믿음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브라함은 자기 인생에서 보여줬죠. 그래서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으셔가지고 이 실수하고 저 실수하고 저 실수하고 <laughs> 많은 실수를 하시고 백 세에 아들을 낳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백십사 년, 많게는 백삼십 년 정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를, 이삭을 모리아에서 드리라고 명령하시죠. 그때 아브라함이 한 행동이 믿음의 행동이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잠 잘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들과 함께 삼 일길을 떠나서 모리아에서 제물을 드렸으니까요. 그때 이삭도 함께 가서 제사, 제사를 드리는 것이 모리아산의 놀라운 기적이죠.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의 하나의 귀한 표본인데, 그때 아브라함의 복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이 독자를 통해서, 어, 바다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하늘의 별처럼 많은 후손들을 주실 것이다 하신 말씀을 믿는 것이고, 또 근본적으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것, 이 두 가지를 믿었기 때문에 독자 이삭을 제단에 드리라고 하여도 아브라함은 염려 없이, 주저함 없이, 두려움 없이 그 말씀을 수행했다는 것이죠. 오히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놀라는 <laughs> 그러한 장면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확실성이라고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불확실성 아닙니까? 불확실한 시대에 사는 것이죠.
왜 우리 시대가 불확실합니까? 너무나 풍요롭고 너무나 윤택한데 왜 불확실할까요? 시대가 너무나 빨리 바뀌고 또 소득의 격차가 너무나 크고 잘난 사람은 너무나 잘났고 못난 사람은 또 우리 같은 못난 사람은 또 너무나 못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 시대에 뒤처진 같은 그러한 충격. 옛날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 때 아, 그분은 정말 탁월하죠. 어, culture shock, 미래 쇼크가 있을 것이다 했는데 그 쇼크가 있어가지고 우리 현재인들에게 나타나는 다양한 정신질환, 우울증 이러한 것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확실성이 이 아브라함의 복에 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을 믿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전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도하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복을 받는데 이 복은 믿음의 확실성이라는 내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확실성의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의 불변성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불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에 결코 후회하심이 없으니 내 모습을 보면 하나님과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모습이시지만 부르신 이께서 후회하시지 않는다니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아브라함의 복이다. 이렇게 어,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직 음향시설이 상당히 미비하기 때문에 가끔 사고가 나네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안전한 것으로 저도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좋은 <laughs> 영상을 담아서 함께 은혜의 교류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